브러쉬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
아, 진짜 언제까지 내가 이거를 화장실에서 몇 시간 동안 브러쉬를
하다가 발견을 했어요. 짠! 유리카 세척기인데요. 솔직히 반신반의했거든요. 여러분 이거 저 믿고 구입하세요. 너무 잘 빨려요. 진짜로. 세척 플러스 항상 너무 귀찮았던 건조가 바로 돼요. 얼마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. 물 300ml에 클렌저는 50ml를 섞어주세요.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1mm 정도 이상의 살짝의 틈을 남겨두고 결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정말 중요해요. 전원 버튼 눌러볼게요. 나 이거 할 때마다 진짜 너무 쾌감이 느껴지더라. 이렇게 위아래를 해주면 훨씬 잘 돼요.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져요. 이게 파워가 생각보다 되게 세거든요. 물기를 좀 털어내주고 확인을 해보면 완벽하게 됐어요. 파운데이션이 여기로 다 옮겨간 것 같아요. 이 브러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까 전에 핑크색이었는데 그냥 백색이 됐네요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헹궈주고 왔는데요. 물튀김 방지를 위해서 꼭 이 통 안에서 넣고 해주시면 됩니다. 다 말랐어요. 완전 뽀송뽀송해졌어요. 파운데이션 브러쉬도 거품 너무 귀여워. 다 말랐어요. 여기 너무 뽀송뽀송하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어요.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오랫동안 방치를 해두면 이게 딱딱하게 굳어서 진짜 잘 안 닦이거든요. 이 세척액에다가 한 15분 정도 담궈놓은 다음에 세척을 하면 되게 깨끗하게 한 번에 될 거예요. 자, 이제 브러쉬 세척까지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봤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